자, 그로스톨코인이 이틀 전에 거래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되고 나서 어제부터 최대 77% 강한 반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 유의 종목 지정빔이라고 할 수도 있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그로스톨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폐빔 나오지 않을 겁니다. 제가 왜 벌써 이 상장 폐지부터 얘기를 하냐. 물론 거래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된다고 해서 100% 다 상장 폐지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로스톨 같은 경우에는 해외 거래소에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 거래소가 거의 없어요. 모든 유동성, 모든 수급이 어디로 몰린다? 국내 거래소로 몰리는데 애초에 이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됐기 때문에 사실상 이 상장 폐지는 거의 확정시됐다, 기정사실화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 이렇게 단기적인 반등, 유의 종목 빔이 나오고 있을 때 저는 최대한 빠르게 나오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선 그로스톨 같은 경우에는 좀 역사가 오래됐죠. 업비트 거래소에서 일봉 차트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오래전부터 상장이 좀 되었었습니다. 17년도, 18년도쯤에, 예 맞네요. 17년도쯤에 이제 상장이 되었었고, 만약 이번에 단기적인 반등 자체가 400원 부근까지 올라간다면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리스크를 감수하시더라도 좀 나오셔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제가 12월 3일자 어제 오전 같은 경우에 이 긴급 종목 브리핑 말씀드렸죠. 그로스톨코인 단기적인 이 반등 자체가 나오기 전에 기술적인 반등이 한번 줄 것이다. 제가 오전 8시 30분에 말씀드렸어요. 매수가는 205원 이하, 1차 매도 라인은 320원, 2차 매도 라인은 400원 말씀드렸는데 최대 360원짜리까지 좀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오늘 오전까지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다시금 눌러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심한 이 변동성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 그리고 추가적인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이번 주의 주요 일정들, 이 중요한 일정들이 좀 겹치면서 하락하던 메이저 코인들이 다시 한 번 더 가격을 상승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은 이 XRP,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이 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제가 매집을 하고 오랫동안 홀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매집을 하지 않았고, 반대로 여기서 말씀을 드렸을 때 수이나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갖고 있질 않았습니다. 2030원, 580원 이하에서 타점을 잡아드릴 때 저도 마찬가지로 에이다랑 수이코인 580원, 2040원에서 새로 진입을 했고, 현재 그 결과값으로 인해서 15%, 20% 이상의 수익이 나와주고 있죠. 수익이 나온다고 해서 제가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은 제 100% 실제 계좌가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계좌까지 오픈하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영상에서 타점을 말씀드려도 뒤늦게 영상을 보시거나 바쁜 업무로 인해서 타점을 놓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직접 매수 매도를 진행할 때마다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이 타점들 대응 전략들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었고, 이런 메이저 코인들 타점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매수가 매도가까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긴급 종목 브리핑으로 대응 전략까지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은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이 설문지 링크가 하나씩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 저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참여하실 때 어떤 종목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지 적어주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이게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현재 그로스톨 같은 경우 일봉 차트 보셨을 때, 자, 직전에 이 매물대 라인이 두 군데 정도 존재를 합니다. 이 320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1차 매도 라인으로 말씀드렸던 매물대 자리죠. 그 윗구간 같은 경우에는 한 400원 정도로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오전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다시 한 번 더 조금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하락 구간 같은 경우에는 275원, 270원 자리, 자, 이 자리 지켜주고 반등 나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윗꼬리를 이렇게 길게 달더라도 400원짜리까지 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지금 이미 거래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되었기 때문에 세력과 고래들 매도 물량 쏟아져 나오면 이건 걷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랬을 때는 뭐 이제 160원 라인까지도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빠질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는 리스크를 조금 감수를 하더라도 인정할 건 인정을 하고 손절을 하신 다음에 최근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알트코인들이나 이번에 바닥권에서 메이저 코인들을 잡으면서 손실을 복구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런 방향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어제 오전 8시 30분에 이렇게 그로스톨 종목 브리핑 들어갔을 때 1차 매도라인 돌파 이후 320원 돌파 이후에 280원 이탈 시엔 전량 매도를 추천드렸어요. 다만 아직까지 280원 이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280원 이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탈 나오지 않는다면 400원짜리까지는 조금 노려볼만 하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랑 비슷하죠. 저는 여러분들께 뭐 올라간다, 폭등한다 이런 말씀만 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물론 기분은 좋을 수 있죠. 그건 여러분들 희망 고문에 불과합니다. 정말 현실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왜냐면 이건 거의 상장 폐지가 될 확률이 기정사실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악플이 달릴 걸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지금 유튜브에서 그로스톨 코인이 뭐 재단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폭등이 나올 거다, 뭐 상폐빔이 나올 거다 이런 유튜버들 굉장히 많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에 여러분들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는 방면에서 손절을 치자. 그리고 손실이나 금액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알트코인들이나 바닥 구간에서 이번에 메이저 코인들 타점 잘 잡아가지고 단기적으로 보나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나 손실을 메꾸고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구간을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직접 매수 매도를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이 타점들 대응 전략들 어떠한 조건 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 지금 시장 자체가 완전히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이 된다면 이번이 바닥 구간에서의 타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이 설문지 링크 터치해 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를 하시면 되는데, 어떤 종목을 보셨는지 적어주신 다음 말씀드렸다시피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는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참여가 완료가 되는데, 제가 확인되는 즉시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되고요. 그로스톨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280원에서 270원짜리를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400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상승까지 예상을 해볼 수 있지만, 거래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되었기 때문에 워낙 위험한 이 변동성으로 인해서 언제든지 가격은 하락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면에서 손절한 이후에 현재 급등이 나오고 있는 알트코인들이나 바닥 구간에서 메이저 코인들을 확보하면서 단기적 혹은 장기적으로 이번 손실을 빠르게 회복시키는 이 대응 전략을 잘 세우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